남해안의 적조가 심상치 않습니다. 경남 해역에서는 올 들어 처음으로 대규모 적조 피해가 발생해서 양식 어류 삼십삼만 마리가 떼죽음했습니다. 정성우 기자가 보도합니다.
참돔떼가 허연배를 드러내고 물 위에 둥둥 떠 있습니다. 어린 고기뿐 아니라 곧 내다팔 다 자란 고기까지 떼죽음했습니다. 적조 때문입니다. 무더운 날씨 탓에 주변은 벌써 악취로 뒤덮였습니다. 참돔과 우럭 등 백이십여만 마리를 키우는 양식 어민은 망연자실합니다.
이리 맞아보긴 처음이지. 아무리 깨도 안 깨졌어요. 참 적조가. 심정은 죽고 싶지요.
경남 거제에서만 삼십삼만여 마리가 폐사해 사억 이천여만 원 상당의 피해가 났습니다. 거제 지역 양식장에서 발생한 어류 폐사는 적조 피해 사례로는 올 들어 전국에서 처음입니다. 경남 남해군과 통영 앞바다의 적조 밀도도 증가하고 있어 추가 피해 가능성이 우려되고 있습니다. 바로 옆 전남 여수 해역에서도 닷새째 적조 경보가 계속되자 황토 천삼백여 톤을 뿌리며 방제에 비상이 걸렸습니다. 해수부도 이 차 집중 방제에 들어갔습니다. 현재 전남 고흥에서 경남 거제까지는 적조 경보가, 거제에서 경북 포항 앞 동해상까지 적조주의보가 확대 발령됐습니다. 국립수산과학원은 남해안의 수온이 높고 일조량이 많아 고밀도 적조가 확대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어 연안 지역 양식장의 추가 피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정성호입니다.